포켓몬 카드게임 메가 스타트 덱 100 배틀 컬렉션이 드디어 발매되었습니다. 정식 발매 전 공개되었던 피카츄 풀 일러스트 카드 외에 메가 리자몽 Y의 메가 울트라 레어 카드, 사이토 나오키님이 담당하신 릴리에의 삐삐 카드가 공개되며 더욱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스타트 덱 100 배틀 컬렉션의 발매 첫날 주요 고레어 카드의 거래 가격과 봉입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타트 덱 100 배틀 컬렉션의 카톤 구성과 대략적인 봉입률을 소개해드립니다. 한 카톤은 60개의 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카톤에는 6개의 박스가 있는데 한 박스당 덱이 10개씩 들어있습니다. 한 박스에 있는 10개의 덱에서 대략 풀일러스트 카드가 한 장 이상 등장하는 것 같았습니다. 스타트 덱 100 배틀 컬렉션의 레어 카드 구성입니다. 메가 울트라 레어 카드 1장, SAR 카드가 5장, 슈퍼 레어 카드가 4장, 아트 레어 카드가 14장 수록되어 있습니다. 소드실드 100덱 시리즈보다 레어 카드 수가 훨씬 늘어난 것 같습니다. 스타트 덱 100 배틀 컬렉션 미개봉 덱은 2,800엔 정도의 가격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발매 이후 가격이 안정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여전히 정가의 3배 정도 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고레어 카드의 발매 첫날 거래 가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메가 리자몽Y 메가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 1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1번 덱은 특이하게 일반 버전과 골드 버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메가 리자몽Y 메가 울트라 레어 카드는 골드 버전에 수록되어 있는데요. 한 카톤을 개봉해도 한 장이 안 나올 정도로 봉입률이 매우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거래 가격은 30만엔입니다. 피카츄 EX SAR 카드입니다. 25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처음 공개되고 많은 관심을 받았던 카드인 만큼 두 번째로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거래 가격은 65,000엔입니다. 릴리에의 삐삐 EX SAR 카드입니다. 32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사이토 나오키님이 일러스트를 담당해주셨습니다. 배틀 파트너즈의 릴 B 카드의 아쉬움을 정확하게 파악하신 일러스트입니다. 거래 가격은 58,000엔입니다. 메가 메가니움 EX SAR 카드입니다. 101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25,000엔입니다. 메가 연무왕 EX SAR 카드입니다. 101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22,000엔입니다. 메가 장크로다일 EX SAR 카드입니다. 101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18,000엔입니다. 보스의 지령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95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1.9만엔입니다. EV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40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8,000엔입니다. 민화의 덩쿠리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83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7,000엔입니다. 메가 리자몽Y EX 더블 레어 카드입니다. 일반 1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4,500엔입니다. 염버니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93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3,500엔입니다. 마릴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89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2,700엔입니다. 메가 다부니 EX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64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거래 가격은 2,000엔입니다. 그 외 2,000엔 아래에서 거래되는 풀 일러스트 카드들을 소개해드립니다. 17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마뉴라 아트레어 카드, 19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나루림 아트레어 카드, 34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그라에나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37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투구분온 아트레어 카드, 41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청목의 찌르호크 아트레어 카드, 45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매더 EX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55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염류트 아트레어 카드, 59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다크펫 아트레어 카드, 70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입지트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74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카포에라 아트레어 카드, 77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멜리시 아트레어 카드, 80번 덱에 수록되어 있는 나오하 EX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지금까지 2025년 12월 19일 정식 발매한 포켓몬 카드 게임 메가 스타트 덱 100 배틀 컬렉션 수록 고레어 카드의 발매 당일 거래 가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체 102종류의 덱에서 대박이라고 할만한 덱은 4종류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특히 피카츄와 릴리의 카드의 일러스트가 잘 나와서 한 장 수집하고 싶은데 가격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미개봉 덱을 개인 거래로 구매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금속 탐지기와 전자저울을 통해서 덱을 구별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미개봉 상태로 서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 거래로는 서치 완료된 덱을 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포켓몬 측에서도 계속적으로 추가 생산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 너무 급하게 다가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포켓몬센터 온라인에서 수주 생산도 진행해 주었으면 좋겠네요. 관련 소식이 나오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